이 성경은 성서공회 새번역본입니다. 악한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들과 어울리기를 원하지도 말아라. 그들의 마음은 폭력을 꾸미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한다. 집은 지혜로 지어지고 슬기로 튼튼히 세워진다. 지식으로 방마다 귀하고 아름다운 보물로 가득 찬다. 지혜로운 사람은 강하고 지식 있는 사람은 힘을 더한다. 너는 지략으로 전쟁을 하고 승리는 많은 조언자에게 달려있다. 지혜는 어리석은 자에게 너무 높다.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한다. 악한 일을 꾸미는 자는 음모꾼이라 불린다. 어리석은 자의 꾀는 죄요. 비웃는 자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다. 내가 환난 날에 낙심하면 내 힘이 미약한 것이다. 죽음으로 끌려가는 사람을 건져주고 살육당하러 가는 사람을 구해내라. 보지 못했다 하고 말하지 말아라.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내 영혼을 지키시는 분이 그것을 아시지 않겠느냐? 그분이 사람의 행위대로 갚으시지 않겠느냐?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그것은 좋다. 송이꿀은 네 입에 달다. 지혜도 네 영혼의 이와 같음을 알아라. 네가 그것을 얻으면 미래가 있고 네 희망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악한 자야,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고 그의 거처를 헐지 말아라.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진다. 네 원수가 넘어질 때 기뻐하지 말고 그가 엎드러질 때 즐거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않으시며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돌이키실지도 모른다. 악한 자 때문에 분개하지 말고 악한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아라. 악한 사람에게는 미래가 없고 악한 자의 등불은 꺼질 것이다. 내 아들아, 주님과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들과 어울리지 말아라. 그들의 재앙은 갑자기 닥칠 것이며 이 둘의 멸망을 누가 알 수 있겠느냐? 다음도 지혜로운 사람들의 말씀이다. 재판할 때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된다. 악한 사람에게 너는 옳다 하는 자는 백성들에게 저주를 받고 민족들에게 미움을 받는다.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복을 받고 그에게는 좋은 복이 내릴 것이다. 바른 대답은 입맞춤과 같다. 밖의 일을 먼저 준비하고 밭일을 마친 다음에 네 집을 세워라. 까닭 없이 이웃을 대적하여 증인이 되지 말고 네 입술로 속이지 말아라. 그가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에게 갚겠다. 그가 한 대로 나도 그에게 갚겠다 하지 말아라. 나는 게으른 사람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밭을 지나가다가 온통 가시덤불이 나고 잡초가 땅을 덮었으며 돌담은 무너져 있는 것을 보았다. 내가 보고 마음에 새기고 이것을 보고 교훈을 얻었다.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조금만 더 누워있자 하면 가난이 강도같이 내게 들이닥치고 궁핍이 군사같이 닥쳐올 것이다.